안녕히 주인들. 여기는 어, 인어공주네? 레고 해적 호텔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고요. 여기 바로 앞에가 레고랜드거든요. 거기 바로 앞에 지금 레고 호텔이 있는데 되게 다양한 방 중에서 저희는 촬영 때문에 해적 호텔을 잡았어요. 방 전체가 이렇게 해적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은 밤 열두 시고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왜죠?
가위가위보를 해서 침대를 정하기 때문이죠.
저희가 미국 출장을 네 명이서 왔는데 지금 이 해적 호텔 방에 침대가 네 개가 있어요. 일단 보면은 가장 메인인 곳에 엄청나게 큰 침대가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laughs> 침대가 두 개가 어린이용이 너무나 놀랍게도 이 밑에 침대가 또 있어요. 너무나 신기하죠? 그래서 총 매트리스가 네 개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침대 어디서 잘지 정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일 등 하는 사람이 이 메인에서 혼자 자고 이, 삼, 사 등은 여기 있는 어린이 침대에서 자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아리님은 몇 등 하고 싶어요?
일 등이요.
야망, 야망이 크네.
난 일 등 할 거예요. 원래 막내 on top이라고. 막내 on top.
막내 on top.
몰라요? 막내지만 top이다. 막내지만 일 등 하겠다.
그렇지만 top일 수 없어. 가위바위보를 해야만 저기서 잘 수 있어요.
사등만 아니면 되지.
일어나! 아직 yours 침대가 아니라고. 지금 막내 친구 지금 가위바위보 하고 싶어가지고 난리 났어 지금.
빨라.
여기 하룻밤 얼마야?
한 육십?
응.
육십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육십만 원?
여기 지금 하룻밤에 육십만 원이에요, 주인들. 레알?
떨린다.
단판?
어떻게 단판이에요?
네. 단판, 단판, 단판.
진짜?
소리 지르면은 마이너스 일이야.
빨리.
안 내면 사 등 가위바위보! 와! 어? 소리 질렀어.
어.
저기요, 막내 on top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꼴찌부터 정하자.
무슨 좋은 거야.
근데 여기서 지인님 일 등 하면 뭔가 짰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여기 사람들이?
들었죠, 여러분? 이건 이, 자, 이 자리는 제 겁니다.
해충이들이? 안 되면 진 거 가위가위보!
들고 가세요. <laughs> 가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자, 삼, 사 위전.
삼, 사위가 제일, 제일
난 삼 등 하고 싶어요.
삼 등 하고 싶어요?
삼, 사위가 제일 재밌지.
그러면 난 가위를 낼게요.
진짜요?
네.
진짜?
네.
진짜?
아니야, 믿지 마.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예!
가위님 봐줬네.
자, 여기 지나갈 때 나한테 허락 받고 가요.
그 밖에 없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어.
오, 뭐야?
베개는 없어요?
베개도 없네.
어, 어, 어.
베개 있어요? 아, 있네. 아.
아쉽다.
아, 이거 그냥 둘걸. 셀프였는데. 사 등. <laughs> 다시 넣고 있어. 막내 온타씨, 저리 캐리어 가져가세요. 어디, 어디 감히 저기다가 지금 <laughs> 캐리어를 깔아라. 저리 가세요, 막내씨. 내 캐리어도 지금.
뭐야 이거? 이거 누구 거야? 내 침대에 감히 이런 걸 올려놔?
<laughs>
<laughs> 이거 내 침대에 감히.
난님 일 등 거야. 아, 배터리 보세요, 여러분. 진짜 저희 일하러 왔어요.
아싸, 콘센트. 바로 머리 위.
와, 진짜 망했다.
왜요?
다 외부네, 나는.
여기 안 들어가요?
응, 지인님 외부 저 찍고 싶다고 하셨어가지고.
뭐 찍을 수 있겠지? 어디 감히 이 등, 삼 등이 <laughs> 침대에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사 등이 누워있지?
<laughs> 발이 밟아도 몰라요.
저녁을 사 달러 사십구로, 사 달러 사십구 센트로.
뭐야, 이거부터인가? 어디부터야?
빵이 맛이 호밀인가? 약간? 에그 샌드위치인데 에그가 많이 안 들어있어. 어! 생각해보니까 어디 감히 일 등 침대에서 내가 샌드위치를 먹어? 이 등석 가서 먹을게요. 어? 삼 등이 어디서 내 이 등 침대에다가.
나도 내가 뭐 올렸어요?
이리 오세요.
내가 뭐 올렸어요?
저 누구 가방이에요, 저거?
난인가 봐.
아, 그래요?
<laughs>
그럼 괜찮지. 일 등, 일 등 가방이니까.
이거 누구 거야? 누구 건데 감히 내 침대에 지금 이거 올려놓고 있어.
저요.
저요.
그럼 올려놓을 수 있죠.
<laughs> 저요. 뭐 보여요, 아래님?
아니요, 자동차 보여요.
사 등은 잠들었어요. 아니, 그래서 난 어떻게 저기를 넘어가야 하는 거지? 굉장히 침대가 빈 곳이 많네요.
그냥 다 채워져 있어요.
<laughs> 잘 자요.
주무세요.
안녕. 안녕, 해충이들. 일곱 시가 조금 넘었고요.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레고 호텔은 꼭 엘리베이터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Arr, don't be taking me treasure with ya.
소리 나.
촬영에 지쳐 신나지 않은 그들. 레고 호텔은 꼭 로비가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제가 갔었던 곳 중에서는 작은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네. 어디? 여기?
네.
You guys are gonna be right here.
Okay, thank you.
Your server is gonna bring everything to your table and make sure.
너무 한국 뷔페 조식에 <laughs> 길들여져 있어서 우리가 가려고 했더니 주문을 하면은 그냥 갖다 주는 서비스네?
길들여줘.
일단
맛이 있을 거야.
커피를 주셨고요. 뭐죠? Egg, 내가 뭐 달라 했지? 오믈렛이랑 과일이랑
다 줄걸요?
다 줄 것 같은데.
딸기 요거트 막.
아까 오로드, 어.
Share 공유, 공유해서 먹으라고.
귀여워. 이렇게 곳곳에 피규어 해놨어요.
아우. 주스 마실 분.
뭐야?
어, 요거트 줬어. 이거 지금 나만 먹고 싶지 않은 거야, 이거?
그래서
한강 아니야?
아, 이쁘다.
음, 딸기 진짜 맛있어.
아니, 무슨 요거트에 이렇게 물이 많아? <laughs>
한번 쓸까 먹어요, 쓸까.
쓸까?
wow.
와.
Thank you.
Thank you.
맛있겠다. 이래서 쉐, 쉐어구나.
아, 진짜 가운데 주네.
란님은 이해할 수 있죠? 딸랑 이해한다고 해주세요. 맛있어.
커피 퐁당.
커피에 들어갔어.
너무 맛있어.
퐁듀야, 퐁듀.
아니야, 아무 맛 안 날 거야.
와, 와.
아, 베이컨 진짜 짜.
오믈렛 제일 맛있네.
베이컨이
그지?
엄마랑 더 달라고 해야겠다.
아, 시럽이냐?
응.
오믈렛 너무 맛있어.